내 지인의 할아버지가 젊었을 적 동료와 함께 산에서 사냥을 할 때 일이다.
살려줘! 살려줘!
어디선가 갑자기 여자의 날카로운 비명소리가 들려왔고 이 소리에 당황해서 대답하려는 할아버지를 동료가 급히 막아세웠다고 한다. 동료는 몹시 긴장한 얼굴로 할아버지와 함께 마구 뛰더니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다.
살려줘!
등 뒤에서는 여자의 목소리가 반복적으로 들려오고 있었다. 처음에는 도움을 청하는 사람을 외면하는 것에 대해 양심의 가책을 느꼈던 할아버지는 그것이 이내 사람이 내는 소리가 아니라는 걸 알아차렸다. 목소리가 확실히 점점 더 크게 들려오고 있던 것이다. 소리는 할아버지와 동료가 뛰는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다. 험한 산길을 죽기 살기로 뛰어내려간 두 사람은 갑작스레 탁 트인 장소에 다다르게 되었다. 그곳엔 여러 개의 지장보살이 놓여있는 작은 사당이 있었다. 두 사람이 잠시 숨을 돌리고 있던 그 순간 등 뒤의 수풀에서 묘하게 맥이 풀린 듯한 목소리와 함께 무언가 멀어지는 느낌이 들었고 두 사람을 쫓아오던 소름 끼치는 절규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. 그때 동료가 희미하게 타들어간 부적을 보여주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. 저건 귀신이야. 이 산에는 옛날부터 자신을 도와주러 온 사람을 잡아먹는 귀신이 있다고 했어. 목소리가 들리는 순간 이게 확 뜨거워지길래 위험하다는 걸 알았지. 할아버지는 산을 무사히 내려갈 수 있게 해달라고 산귀신을 달래기 위해 지어진 그 사당에 빌고 또 빌었다. 다행히 두 사람은 무사히 산을 내려왔고 한동안 그곳엔 얼씬도 하지 않았다. 세월이 흘러 할아버지의 아들이 자신은 절대로 사냥 같은 건 하지 않겠다고 했을 때 할아버지는 담배에 불을 붙이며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.
잘 생각했다. 그것과 마주쳤다가는 끔찍한 결과만 남게 될 거야.
많은 세월이 흐른 후에도 그 경험은 할아버지의 뇌리에 아주 강렬하게 남아있다고 한다.